너 아들이야 설마 얘? 얘 깜눈이가 설마 아들은 아니겠지? 어, 이 대빵이 어서와라. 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못 들어오시는 분들. 어, 짱구 어서와. 그리고 더욱더 또 난감한 점이 있죠. 팀원을 좀 못 맞춘다는 점. 어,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면 팀원을 찾기가 좀 힘들어요. 네, 그 점도 감안하시고 어, 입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에란겔이라서 오래 걸리겠다. 맞습니다. 네, 맵이 좀 크죠. 곰고기가 맛있대? 어디에 팔아? 곰고기. 자, 서버니 쪽에 먼저 붙은 것 같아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서버니. 여기구나. 이렇게 이름도 까먹었다. 야, 하도 안 와가지고. 아들 이름이 뭐였더라? 어, 가끔씩 종종 보이는데, 아, 얘가 아들이었구나. 어, 일 등 하기 힘들어. 워낙 강팀이 많아서. 오, 아, 찬영이 맞아. 찬영이구나. 어, 에온클랜에 들어갔어. 좋습니다. 자, 무빙까지 아주 깔끔하게. 자, 유찬이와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을지. 자, 좀 더. 자, 무리해서 지금 자기장 바깥으로 나오는 거예요. 좋습니다. 자, 타이란트 팀. 자, 예준이와 다운당하고 이렇게 이 대 일 싸움 이어가야 되는데, 자, 문제는 제가 봤을 때 신이 이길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. 네, 너무 자리가 안 좋아요. 들어가야 합니다. 자, 좋아요. 깜눈 비가 없습니다. 이거 되겠는데요. 네, 이 대 일 싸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깜눈과 잔망이의 신. 자, 에용 클랜이냐, 잔망이 클랜이냐. 좋습니다. 자, 먼저 날라온 에용 클랜. 자, 깜눈님이 자, 마무리 폭으로 깔끔하게 킬을 하면서, 자, 아트 유찬, 에용 깜눈 총 칠 킬로 다음 게임 이 연승에 도전합니다.